엄나무 순을 채취하려고 엄나무를 잘라왔습니다. 이 가시 많은 엄나무가 약성이 좋아서 토종닭 백숙에도 넣어서 먹고 오리 백숙에도 넣어서 먹는 좋은 약재입니다. 특히 무릎 관절에 특효약이라고 잘 알려져 있는 약재인데요. 이 가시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꺼려하는 그런 나무입니다. 근데 저는 이 엄나무를 달여서 차로 한번 마셔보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이 버리기도 아깝고 해서 차로 한번 달여서 먹어보겠습니다. 가시가 어마무시합니다. 엄나무 줄기를 세척을 해서 말렸습니다. 잘게 잘라서 차를 달여 보겠습니다. 엄나무는 뿌리, 줄기, 잎 모두 약성이 풍부한 좋은 약재입니다. 엄나무 순은 봄철에 나는 나물 중에서 꼭 먹어야 할 나물 세 가지 안에 들어갈 정도로 아주 고급 나물입니다. 나무 뿌리와 껍질은 차로 달여 먹으면 좋고요. 삼계탕이나 백숙에 넣어 먹어도 보신 효과가 좋다고 합니다. 또 허리나 무릎이 안 좋으신 분들은 술이나 단술로도 담아 먹는다고 합니다. 이 가시만 봐도 좋은 약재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람들이 얼마나 이 엄나무를 못살게 굴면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 가시가 이렇게 진화를 했을까 하는 생각도 드네요. 엄나무 성분은 칼로톡신과 칼로사포닌이 들어있어서 허리와 무릎 관절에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 헤드라게닌 성분은 혈당 조절에 도움을 주어서 당뇨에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그 외에 면역력 개선과 간에도 좋습니다.
엄나무를 다 잘랐습니다. 이야, 정말로 가시가 엄청나네요. 말린 엄나무 줄기를 육십 그램 넣어서 두 시간 정도 푹 달여 주겠습니다. 엄나무가 다 달여진 것 같습니다. 엄나무 차를 시험을 해 보겠습니다. 엄나무 차를 한번 드셔보세요. 엄나무 순이 나물로 무쳐 먹으면 좀 쓰기 때문에 이 엄나무 줄기도 상당히 좀 쓴맛이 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는데요.
그 정도로 쓰진 않고.
생각보다는 쓴맛이 없습니다. 그냥 덤덤하고 구수한 맛이 납니다. 진하게 우러났는데도 불구하고 쓴맛은 거의 없습니다.
음.
백숙이나 삼계탕에 이렇게 넣어 먹어도 이 구수하고 오히려 더 맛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재료 같습니다.
음.
엄나무는 성질은 평하고 독성이 없기 때문에 특별한 부작용이 있다고 전해진 바는 없습니다. 엄나무 줄기를 이렇게 보면 가시가 이렇게 험하고 해서 저걸 어떻게 달여 먹나 할 수도 있을 텐데, 달여서 맛을 보니까 그런대로 맛이 괜찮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